변 색깔 다 이유 있습니다.
대변색으로도 건강을 알 수 있나요?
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가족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
네, 대변을 보고 건강을 알 수 있습니다. 색, 형태는 단서일 뿐 병을 확정하시면 안 됩니다.
건강하고 정상적인 변은 갈색입니다. 소화, 담즙 기관이 정상입니다. 딱딱한 토끼똥입니다. 수분 부족에다 변비가 있습니다. 묽은 변과 설사입니다. 장염 및 스트레스, 음식 문제가 있습니다. 검은색 변은 위, 12지장 출혈 가능이 크며 철분제 섭취로 인한 변이색은 제외합니다. 붉은색 변은 치질 및 대장 출혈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. 회색 창백한 변은 담즙 분비 문제, 간 담도 이상이 있음을 나타냅니다. 이상 변 색깔들이 지속적으로 생길 경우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진받아보시기 바랍니다.